행복을 나누는 달 칠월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렇게 예배당 안에 이렇게 앉아있는 좌석을 보시면 대부분 본인이 이렇게 앉아있는 자리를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그죠? 갑자기 왼쪽에 앉아 계시다가 오른쪽으로 앉거나 오른쪽에 앉아 계시다가 왼쪽에 앉는 경우는 사실 뭐 그렇게 쉽지 않아요. 자기가 이렇게 늘 앉는 자리가 좀 편하시기도 하고 그 자리가 익숙하기 때문에 앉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 성도들은 딱 이렇게 눈여겨보시면요, 어느 자리가 비어있는지 느낌이 오시죠? 어, 저 자리는 누가 앉아야 될 자리인데 누가 안 온 것 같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혹시라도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또 개인적으로 무슨 아픈 일이 있나? 사실 오심즉 여심이라고 그런 마음이 우리 공동체 안에 사실 있어야 돼요. 그 영혼이 어떤 아픔 가운데 있는지, 어떤 외로움 가운데 있는지. 우리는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형제 자매들이잖아요. 그죠? 우리 예수님 때문에 가족 공동체란 말이죠. 비록 우리가 혈육 공동체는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주님 때문에 천국의 공동체예요. 옆에 있는 지체들이 어떠한 가슴앓이를 할지 전체를 우리는 다 헤아릴 수 없지만 그 영혼들이 안 보이면 우리 찾아야 돼요. 목사만 그 영혼 찾고 아는 몇몇 사람들만 그 영혼을 찾는 게 아니고 우리 온 식구가 같이 찾고 또 그 영혼과 소통하고 그래야 돼요. 그럴 때 공동체가 든든해지는 겁니다. 그럴 때 시험 받을 수 있는 그런 더 깊숙한 상황도 그 시험 도중에 빠지다가도 다시 시험을 딛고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행복은요, 나누는 데 있으면서 더 커진다고 하잖아요. 그죠? 내가 있는 그 행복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더 커지는 거고, 또 옆에 있는 사람의 또 여러 가지 사연들을 또 내가 나눔으로 해서 나도 또 영적인 또 강한 맷집이 생기는 거고, 그 영혼도 또 견고한 또 믿음을 우리가 세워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또 그 영혼에게 또 기도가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면요, 나도 우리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거예요. 또 그 영혼도 우리가 또 기도해 줌을 통해서 그 영혼에게도 하나님이 또 소통할 수 있는 길을 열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기도는요, 지난주에 이제 유대인의 기도 또 이방인에 대한 기도의 사례들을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에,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는 그 중점, 핵심 요인은 뭡니까? 하나는 기도의 동기가 하나님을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 집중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방해 요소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직접 간접적으로 방해 요소가 생길 수가 있는데, 아, 그런 환경, 그러한 요소, 아, 그런 대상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좀 순수한 마음으로 집중하고 내 저 깊숙한 곳에 있는 속사정을 아뢰고 싶은데 자꾸 뭔가 지장을 받는 것 같다 그러면 그 환경과 요소와 대상들을 피하거나 아니면 정리정돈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할 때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순수하게 우리 하나님께 집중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뭡니까? 나 자신이 여러 가지 기도에 대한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는 것보다 나 자신의 환경과 나 자신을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더 근사하고 좋은 곳으로 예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신뢰하는 것, 그게 기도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했는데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은 그래 나보다 더 헤아리고 계시겠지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게 신뢰고 그게 진정한 믿음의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쳤어요. 결국 하나님께 집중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굉장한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맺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우리 누구누구에겐가 무엇인가를 부탁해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그 분하고 충분하게 친밀한 관계를 상당한 시간 동안 쌓으면서 또 많은 시간 동안 뿐만 아니라 또 어떤 소소한 일들이나 또 시간 간격을 두고 먼 기간이 아니라 뭐 얼마 전에 이렇게 연락하는 그런 사이라고 했을 때 뭔가 부탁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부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또 상대방이 나한테 무엇인가 필요한 요구사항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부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몇 년 동안 한 번도 연락 안 하다가 뭔가 부탁을 해본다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그죠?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하고 관계가 이렇게 충만하게 지속적인 관계가 되면요, 뭐 이미 하나님도 내 상황을 알고 계시지만 내 상황을 알고 있는 것을 내가 우리 하나님께 사연을 아뢰면서 하나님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성큼성큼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그 여호수아 아, 그 십 장쯤을 보시게 되면요, 이제 기브온 족속이라고 하는 족속이 여호수아에게 이제 투항을 선언합니다. 화친조약을 맺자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요. 근데 이제 이때 여호수아나 여호수아의 참모진들이 기브온 족속에 이렇게 뭔가 화친조약을 맺어올 때 하나님께 기도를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기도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엄격결에 화친조약을 맺어요. 알고 보니까 가나안 족속, 하나님께서 정복하라 하신 그 땅에 그 족속의 여러 일파 중에 한 일파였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었잖아요. 화친조약을 맺었지 않습니까? 근데 화친조약을 맺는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기브온 족속이 불리해지게 됐을 때 기브온 족속을 지켜야 되는 맹세가 담겨 있는 것이 화친조약이에요. 그러니까 기브온 족속이 어려울 때 여호수아를 위시로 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브온 족속을 보호해줘야 되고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다 기브온 족속이 이 가나안 족속이 한 일파란 말이죠. 그랬더니 가나안 족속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아니, 갑자기 파죽지세로 몰고 들어오는 이스라엘에게 투항한 기브온 족속이 얼마나 얄밉겠어요. 같은 동족의 입장에서는. 그러면서 이 가나안 사람들도 연합을 해서 이제 이스라엘을 치기 전에 누구를 치자는 거예요? 기브온을 치자는 겁니다. 근데 기브온이 이제 이 여호수아에게 달려와서 이러저러 해서 이 가나안의 남부 족속들이 우리를 지금 치러 오니 이 상황을 좀 우리 좀 지켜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군사를 이제 출격해서 이 기브온에서 이 가나안 족속들, 이 기브온 족속을 점령하려고 했던 그 족속들과 기브온에서 대전투를 벌입니다. 대전투를 벌이는데 이때 승기는 일단 잡았는데 전투가 끝나지 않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 태양아 기브온에 머물러라 그렇게 기도합니다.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렇게 할지어다 그렇게 합니다. 태양을 향해서 명령을 하고 있어요. 달을 향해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야, 뭐 이거 신비주의적인 내용 아니냐. 너무 이거 신화적인 내용 같다. 이거 너무 좀 꾸며낸 이야기 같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요, 뭐 과학적인 어떤 증명도 가능할 수도 있는 이야기도 하지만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한 성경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향하여 신앙 고백하는 차원인 겁니다. 무슨 얘기예요? 태양과 달이 멈춰 있어야 전쟁을 완전히 끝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이 넘어가기 전에, 해가 넘어가기 전에, 달이 뜨기 전에 이 전투가 끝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가 어떻게 되던가요? 응답이 됐어요. 해가 넘어가기 전에, 달이 뜨기 전에 이 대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합니다. 가나안 남부 그 거대한 연합족속들을 무찔러요. 자연을 향해서 뭔가 지시를 하고 자, 자연의 세계를 향해서 명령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여호수아가 지금 뭔가 헷갈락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하고 그만큼 지속적인 관계를 맺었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연을 향해서 명령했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외치는 거죠. 하나님, 이 전투가 해가 넘어가기 전에 끝나야 되겠으니, 달이 뜨기 전에 끝나야겠으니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맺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여호수아가 헤아리고 하나님을 신뢰했잖아요. 하나님께 집중했잖아요. 고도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으니까 자연을 향해서 <laughs> 달한테 명령하고 태양한테 명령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의 취지도 그렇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좀 집중했으면 좋겠는데, 먼저 번에 언급한 대로다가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매일매일 그렇게 세 번씩 기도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삼십 일이면 얼마입니까? 구십 번의 횟수가 있어요. 그죠? 또 구십 번의 횟수뿐만 아니라 또 안식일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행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그런 시간과 기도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근데 기도하는 시간과 내용이 많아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형식적이 될 수가 있어요. 습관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이 흐려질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막 보이려고 하는 기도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 앞에 잘 보이려고 기도에 이렇게 모양새를 그럴듯하게 경건의 모양새는 갖췄을지 몰라도 아, 경건의 내면 세계에 채워지는 게 없는데, 그걸 예수님께서는 우려하시고 지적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이방인들을 향해서 또 외치는 게 뭡니까? 하나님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아무 관계가 없는데 그들이 나름대로 이렇게 주문서처럼 쓰여져 있는 기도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그냥 줄줄줄줄 외우는 거예요. 줄줄줄 외워. 줄줄줄 외우고 그걸 계속해서 반복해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반복한단 말이죠. 하나님하고 관계가 안 돼 있는데 <laughs> 쉽게 말하자면 그거 공연부 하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하나님하고 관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래서 많은 시간 또 많은 내용을 가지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그렇게도 해야 되겠지만 어떤 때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기도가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제 마음 아시죠? 그냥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면 돼요. 저도 예전에 너무너무너무 이게 뭐가 기도도 안 되고, 응? 뭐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있었어요. 뭐 그 사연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laughs> 기도가 안 나오니까 어떻게 했냐면 휴대폰에다가 휴대폰에다가 하나님한테 카톡을 보내는 거예요. 예수님이라고 제가 일공공사 이렇게 저장을 해놓은 게 있어요. 예수님한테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 참 이게 인생이 이렇게 참 힘들 때가 있는데 참 이 힘든 상황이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상황이라면 제가 잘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그렇게 뭐 한두 마디 이렇게 썼어요. 일기장처럼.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한 열흘인가 뭐 한 이주일인가 그렇게 썼던 기억이 있어요. 어, 어떤 많은 내용들이 아니더라도 한두 마디라도 또 하나님하고 이렇게 긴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그 공간과 또 자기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좀 수월한 그 시간들을 택해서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진정한 기도라고 말씀을 하시고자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 말씀을 하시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이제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이 주기도문에 대해서 일곱 번에 걸쳐서 이렇게 세세하게 에, 뭐 이렇게 주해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뭐 굳이 뭐 세세하게 말씀드린다기보다도 과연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떠한 분으로다가 제자들에게 얘기하고 있고 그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내용만 간략하게 짚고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그 첫성으로 뭐라고 말씀하셨던가요? 우리 저 자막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clears throat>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렇게 했어요. 하늘에 계신.
이방인들은요, 자신들이 믿는 신의 형상이 있어요. 그죠? 다 있습니다. 형상들이. 뭐 큰 형상도 있고 작은 형상도 있어요. 또 때로는 나무로 다 커다랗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돌로 다 깎아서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아니면 금속으로 거대하게 휘황찬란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요. 그죠? 눈에 확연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신. 그걸 이제 우리는 이 우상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손가락같이 작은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에다 넣고 다니면서 이렇게 그것도 보면서 어, 또 주문하고 또 그걸 또 놓고 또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들이 믿는 신이 어디 있다라고 합니까? 주머니에 그 조그만 형상이 있으면 자신들의 믿는 신이 내 몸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또 거대한 신전에 있으면 그 신이 신전에 있다고 얘기할 거고, 아니면 산 거대한 산에다가 그 거대한 석상을 만들어 놓든지 아니면 목상을 만들어 놓으면 내가 믿는 신이 거기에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히브리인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사계명, 이 하나님을 향한 그 계명 중에 사계명은 하나님을 향한 건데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절대 금지하셨어요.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형상에 뭔 뭔가 조각같이 생긴 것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통상 이 히브리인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이 지상세계하고는 좀 멀리 계신, 초월해 계신 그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이제 기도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 오늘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개정에는 그렇게 써 있지는 않지만 예전에 우리가 개역 한글이라고 하는 그, 그 책을 보시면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상천하지의 하나님. 위와 아래와 땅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게 무슨 얘기냐면 무소부재의 하나님이 있거든요. 그 하나님은 솔로몬이 바라보는 하나님, 히브리인들이 바라보는 하나님은 그 어디에도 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뭔가 이 지상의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 공간적인 개념을 위치 지으면 뭔가 불경해 보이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은 하늘이라고 그렇게 그들이 개념 정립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을 어떠한 존재라고 지금 제자들에게 부르라고 했습니까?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되었는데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의 이 특혜를 누구에게도 넘겨준 겁니까? 제자들에게도 누릴 수 있도록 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시면 알지만 그 혈통적인 아버지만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호칭이 나오는 게 아니라 또 여러 것도 나와요.
자신들의 할아버지나 조상을 향해서도 아버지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고요. 지도자에게도 아버지라고 하는 표현을 쓸 수가 있고요. 심지어 왕에게도 아버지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초월적인 존재를 우리 아버지여라고 하는 인격적인 존재로다가 제자들이 그렇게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런 관계를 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이 오후에마다 계속해서 이 죄성, 예, 죄와 원죄와 뭐 그런 것들을 나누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가 원죄가 있고 전적으로 타락해 있기 때문에 전적으로 부패해 있어요. 우리 영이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어떻게 하셨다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관계를 딱 놓으신 거예요. 다리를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는 존재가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중요하냐면 누구누구의 아들이라고 했을 때 그 누구누구의 존재 때문에 그 아들의 정체성이 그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떤 대상이 있습니다. 어떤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이 누구누구의 아버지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아, 저분은 아, 누구누구누구의 아버지예요. 아, 저분은요. 아, 저 옆 동네 사는 누구 아버지입니다. 누구 어머니입니다. 그렇게 호칭을 쓸 수도 있지만 역으로도 쓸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누군가 대상이 지나가면 아, 저분은 누구누구의 아들입니다. 누구누구의 딸입니다. 그러면서 누구누구의 호칭을 써서 그 아들이나 딸의 정체성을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면 어떤 예술인들이라든가 학자 출신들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아우, 뭐, 뭐 그 가문의 그 예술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그 몇 대 후손인 누구누구가 아, 인간 문화재 몇 호인데 아, 이 보니까 이 가문이 다 아, 예술을 하는 그런 가문이었더라. 그러면서 그 가문을 칭하여 누구누구 가문의 그 후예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또 학자 출신들은 누구누구 누구 학계의 후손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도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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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파? 몇 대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런 가문과 명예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존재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죠? 하나님의 명예가 담겨 있어요. 우리 보면은 자녀들이 잘 살아야지 그 아버지 어머니의 먹칠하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잘 살아봐요. 멋지게 살아봐요. 아유, 저, 뭐, 그 아버지의 그, 그 모습이 빛나는 거예요. 엄마가 빛나는 거예요.
근데 자녀가 막 힘들게 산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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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뭐 세, 세상의 어떤 그, 뭐 어떤 세속적인 그 흐름과 지금에 있는 내용을 제가 빗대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을 갖고 있어요. 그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자녀라고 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우리는 갖고 살아가요. 그런데 세상 가운데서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정체성을 온전히 발휘하지 못한다. 그럼 누구에게 먹칠하는 겁니까? 하나님 아버지에게 먹칠하는 거예요. 아니, 누구누구가 저 뭐 교회 뭐 집사람에, 안수 집사람에, 아 장로라며, 권사라며, 아 누구 목사라며. 아유, 근데 뭐 저래? <laughs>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욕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보이는 거예요. 교회를 먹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제자들에게 우리 아버지라고 호칭하면서 어떻게 살라고 얘기합니까? 어떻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합니까? 자, 다시 자막, 기도 제목 한번 띄워주세요. 예. 뭐라고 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버지의 명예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다음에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누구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예가 거룩하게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지상의 나라하고 다르잖아요. 지상의 나라는 뭡니까? 군사력과 경제력으로다가 세상을 장악하는 것이 세상 이치요 논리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그러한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이미 하늘나라에서 완성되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제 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심과 동시에. 그래서 어서속히 전쟁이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잖아요. 언제 우리가 저 북쪽에서 뭐가 날라올지 모르잖아요. 또 그리고 북쪽에 있는 저 동포들을 저 어렵게 살아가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죽어가고 있는 저 영혼들을 뭔가 돕고 싶은데도 돕지 못하는 이 처지의 안타까운 이 현실을 우리가 바라볼 때 하나님의 나라가 빨리 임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놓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또 뭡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원래 창조하실 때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창조하셨던가요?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야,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이 여기서 살겠다. 행복하게 우리 하나님과 더불어서 교제하고 그렇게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에덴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것을 주셨잖아요. 그게 목적이잖아요. 내 영혼들이 기뻐하는 것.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아들, 딸들이 또 뭐 직장 생활하거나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 가정을 이뤘을 때 부모님 마음은 다 한결같잖아요. 그죠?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 부모님의 그냥 우리가 보편적인 그런 생각이잖아요. 그죠? 그냥 남부럽지 않게 직장 다니고 또 결혼 또 이렇게 해서 귀한 가정 세우고 아들, 딸 낳고 그렇게 웃으면서 살아가는 것. 뭐 크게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 또 특별한 게 있다면 꼭 예수님 믿는 가정을 세웠으면 좋겠다는 것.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도 에덴 동산에서 우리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수많은 쾌적한 그 신혼살림방과 같은 여러 가지 자연세계를 다 마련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아담이 다 망가뜨렸어요. 하나님의 원래 취지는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그 망가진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회복된, 다시 망가질 수 없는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뜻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하자는 거죠. 그런데 우리 힘으로 됩니까? 우리 힘으로 안 돼요. 그래서 뭐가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된 힘으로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관계된 힘. 율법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줄 수가 없어요. 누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할 때 예수님의 그 능력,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공생애 사역을 펼치셨던 것, 그 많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과 예수님 안의 그 관계의 힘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됐을 때 그러한 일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고 하셨던 그 일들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동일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오늘 구 절 십 절에서 얘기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하고 절대적으로 관계가 맺어진 상태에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라. 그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아니 목사님, 우리들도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것들이 산더미 같은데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만 위해서 기도하라고요? 아니요. 하나님과 관계되기 위한 베이스예요. 기초예요. 토대예요. 그것을 기도하면 이미 우리가 우리의 기도 제목들, 우리의 소소한 것들, 소중한 가치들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다 아뢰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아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뭐라고요? 이 모든 것들 위에 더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또 생각해보고 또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은 아, 그렇구나, 초월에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전인격적인 아버지구나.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또 누구 안에? 예수님 안에 우리도 있는 거고, 예수를 믿는 우리는 또 누구 안에? 하나님 안에 있는 거고, 하나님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또 예수님 안에 예수님과 관계되어 있는 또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예수님 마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기도의 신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더욱더 우리 하나님과 친밀하게 더 지속적인 끈끈한 관계를 맺으시고 우리의 아픈 사연 또 기쁜 사연 우리 하나님께 늘 언제나 가까이 다가가셔서 또 교제하시고 소통하시고 또 접속하셔서 우리의 삶이 여하튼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의 그 놀라운 삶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속속들이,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성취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